현장이 멈출 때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사람입니다. 타워크레인 멈춘 하늘 아래 철근의 노래도 잠들고 아침을 깨우던 망치 소리 먼지처럼 가라앉았다. 고요 속에 서 있는 것은 기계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 일이 끊기면 통장보다 먼저 존재가 흔들린다. 나는 아직 쓸모가 있는가? 그 질문이 밤을 건너온다. 그러나 멈춤은 퇴장이 아니라 시장의 숨고르기일 뿐. 건설 노동자의 손은 경기표를 들고 있지 않다. 땅이 꺼지고 벽이 늙을 때 세상은 다시 그 손을 부른다. 기술은 사라지지 않고 근육은 시간을 기억한다. 지금의 공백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다음 공사의 여백이다. 비가 지나가야 시멘트가 굳듯 경기도 다시 돌아온다. 오늘은 일당이 없어도 경력은 지워지지 않는다. 오늘은 현장이 없어도 당신의 땀은 이 나라의 기둥이 되어 여기저기 서 있다. 그러니 자신을 쉬는 사람이라 부르지 말고 다시 불릴 사람이라 불러라. 지금의 정지는 끝이 아니라 다음 현장을 향한 조용한 대기다. 이 말이 마음에 남았다면 다음 말도 듣기 위해 구독해 주시길 권해드립니다.